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아멘. 신명기 29장 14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저주를 더하시고 화를 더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저주를 더하시고 화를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저주를 더하시고 화를 더하신다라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과 21절입니다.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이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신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주를 더하시고요, 화를 더하신다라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주와 화, 보통 어떤 나쁜 상태에 처하거나 어려워지는 것을 가리키는 개념이지요. 재앙이나 재해 같이 부정적인 의미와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해왔습니다. 따라서 이 말을 듣게 되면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불편한 마음이 듣게 됩니다. 따라서 이 말씀을 우리는 저주와 해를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는 개념으로 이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이것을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저주는 무엇일까? 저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하시는 내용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살펴봤던 저주의 내용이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화를 더하신다라는 내용도 마찬가지인데요. 성경에서 화를 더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재앙이나 재해같이 어려움에 처하게 하신다라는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의 것을 나타내시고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보이는 것으로, 우리가 알만한 것으로 가르쳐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것을 화를 더하신다라고 지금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화라고 번역된 단어가 악이라고 번역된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는 이웃이라고 번역하기도 했었죠. 뭔가 본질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옆에 있는 것을 통해 그 본질을 설명하는 것. 그 본질은 바로 하나님이 되시겠죠. 진리가 됩니다. 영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인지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것 바로 옆에 있는 그것을 나타내는 어떤 비유나 상징을 통해서 그 본질을 설명하고 아버지의 뜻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을 이웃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종종 이것을 성경에서는 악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오늘 본문처럼 화라는 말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받게 되면, 문자적으로 받게 되면 온전한 뜻을 다 아는데 다다르기 어렵기 때문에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와 상징을 통해서 우리가 의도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화를 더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더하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궁핍한 상황에 처하게 하시는 것을 나타내는 말이기보다 우리가 알만한 것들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것들로 우리를 가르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저주를 더하신다, 화를 더하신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하는 내용이라기보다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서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나타내는 말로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이죠. 자, 우리가 어저께 살펴봤던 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겠다. 즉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닫고 아는 자들로 우리의 성분을 바꾸심으로 세상에 나타나는 모든 환경과 상황을 통해서 아버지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반응할 수 있도록 알게 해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가르쳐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온전한 백성으로 가르치시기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온전하게 감당하지 못한다고 해서 버려버리거나 어려움에 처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시거나 무서운 존재가 아니십니다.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가르치셔서 온전한 자, 당신의 창조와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기까지 결코 쉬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그러한 전제하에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본다면 성경에 나타나는 저주 또는 화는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고 가르치시기 위한 인도하심의 과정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이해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 인생의 노년에 지었던 시편 23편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데요. 시편 23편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하죠. 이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할 때 그 목자도 화 또는 악 또는 이웃이라고 번역된 단어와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가르치신다는 거예요. 인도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상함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가 인도하시는 것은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의 인도하심이 되기 때문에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어둡고 깊은 골짜기 같이 보일지라도 궁극적으로 마침내 다다르게 되는 것은 쉴만한 물가가 될 것이고 푸른 초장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좋은 것, 마치 원수의 목전 앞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은혜를 베풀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할 것을 고백하는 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모양이고 하나님의 뜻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인생을 살 때에 우리에게 좋은 것만 받아들이고 좋은 것만 옳다 또는 이것을 복으로 여기는데요. 성경에서는 좋은 것, 사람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마침내 그것을 통해 온전하게 만드시는 뜻이 바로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의 뜻에 다다르며 그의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 은혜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본문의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왜 이런 말씀을 주시는가? 여호와와 함께 있지 아니한 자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14절, 15절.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자, 우리와 함께 서 있는 자에게 언약을 맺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내버려 두시느냐? 포기하시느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 이 언약과 맹세를 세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한 자는 누구를 가리키는 말일까요? 우리가 진리적 관점으로 늘 살펴볼 때에 어떤 용어나 대상이 나오면 그것은 다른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내 안에 나타나는 역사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지 아니한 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가리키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구원의 백성, 그 구원의 반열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육신에 속한 것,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자랑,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로 묶여져 있는 옛 습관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져 있는 상태, 이것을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에 나아갔을 때라도 여전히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물이 없거나 양식이 없거나 삶이 힘들거나 그러면 아, 옛날에 좋았어, 과거가 좋았어, 그때 그때 거기서 사는 것이 더 나았는데 거기서는 고기도 먹을 수 있었을 거고 거기서는 좋은 것들을 누릴 수 있었어. 우리가 괜히 나와서 이렇게 고생한다. 자꾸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죠. 이게 무엇이냐면 옛습관, 사람의 속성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성질, 애굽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말씀과 진리로 따르는 이스라엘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어려운 상태가 나타나거나 힘든 상태가 나타나면 자신의 생각과 본성을 따르지 아니하고 진리의 말씀을 따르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 육신의 소욕은, 육신의 성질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거부하려고 하고 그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죠. 이렇게 여기와 함께 있지 아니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상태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성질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자, 그러한 모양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저주를 더하시고 화를 더하신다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에 처하거나 나쁘게 만든다는 것이 아니라 낮추시고 가르쳐서 온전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 오늘 말씀 가운데 주고 있는 것입니다. 17절과 18절 말씀 보겠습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자, 남자나 여자, 가족이나 지파. 자, 이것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상태에 나타내고 있는 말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그 진리의 말씀 가운데 말씀을 지닌 이스라엘의 백성으로 변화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되는데요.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여전히 거부하고 듣지 아니하는 상태, 이것을 여호와를 떠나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긴다라고 했는데요. 다른 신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다른 신은 나 자신을 말하는 거죠. 여호와가 아닌 것을 의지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우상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경험과 자기의 고집과 의와 혈기와 기질을 의지하는 상태, 자, 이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자, 저주의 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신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마음이 부서져야 합니다. 그 마음이 깨어져야 되요. 내 것이 무너지고 내 것이 포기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르치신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복을 빌어 마음이 완악하여 이렇게 나왔죠. 마치 바로의 왕을 연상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의 입술을 통해서 전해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는 완악하고 강팍하여서 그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알지 못하니 내가 그 말씀을 받지 않겠다. 그런데 그 바로의 마음과 똑같았던 사람들이 바로 히브리 백성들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도 듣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도 그것을 재앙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은 재앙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새로운 과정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요, 우리가 이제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게 되면 그 마음 가운데 주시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성질을 바꾸려고 하면 그렇게 힘이 듭니다. 내 모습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기질, 내가 가지고 있던 판단, 경험, 지식 이런 것들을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죠. 무지하게 힘든 일입니다. 나의 것을, 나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의 가치관과 신념을 내려놓는 일이란 매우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신앙을 어떻게 하냐면 나는 바뀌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다른 사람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자, 그것은 신앙의 사람이 아니고 여전히 세상의 모습과 이전의 모습과 똑같은 상태로 살아간다는 거죠. 애굽에 살던 상태와 똑같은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바뀌십시오. 저 사람이 바뀌어야 됩니다. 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애굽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광야, 말씀 안에 우리를 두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빛을 비춰주시니까 정작 바뀌어야 될 사람은 나 자신, 우리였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있는 티는 보고 네 안에 있는, 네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느냐, 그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정말 그렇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그러한 식으로 바라보기 때문이었습니다. 여전히 나의 의와 나의 생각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에 이것을 완악하고 강팍한 상태로 성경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진리의 말씀을 들으면 그것 가운데 내 마음이 온전히 부서지고 깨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깨닫기 때문이죠. 이전에 나의 생각이, 나의 방법이, 나의 의가 옳다라고, 맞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빛을 비춰주시니까 그 빛 아래에서, 진리 아래에서 맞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나도 아니고요. 저도 아니고 그도 아닙니다. 세상에 나타난 모든 사람 다 미숙하고 연약할 뿐이다라는 거죠. 오직 옳으신 분은 진리이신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모두가 다 그분의 머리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이죠. 누가 더 나은가, 누가 더 옳은가를 구분하고 판단하는 내용이 아니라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여전히 거부하고 듣지 않으려고 하는, 자, 그러한 상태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도 어떻게 하시느냐? 천하에서 지워버리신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0절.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자, 하나님께서 이름을 지워버린다 그러면 아, 이것도 재앙이구나, 저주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지요. 그런데 이 의도가 무엇인지를 늘 판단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다 라는 것을 원어를 통해서 그 의미를 찾아서 살펴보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덮으시겠다 이런 뜻이에요. 천하에서 지워버리겠다, 생명책에서 이름을 없애서 너를 멸망시키겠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하늘에 있는 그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덮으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바꿔내시겠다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것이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신다라는 표현이 바로 그렇게 나옵니다. 분노, 여기서 말하는 분노, 화, 이것도 화를 내다, 진노하다 이런 표현인데 하나님께서 입술을 열어서 말씀하시는 것을 분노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때에 입을 열어 가르치시죠. 자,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나타내실 때 마치 그것이 우레와 같고 큰 소리와 같은 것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두려워했는데, 그래서 그것을 분노 또는 우레 같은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분노는 우리가 생각하는 화가 나다, 감정적으로 끓어오르다 이런 뜻이 아니고 입을 열어서 당신의 뜻을 나타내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질투의 불이라고 번역된 거, 우리가 질투, 열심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질투하지 않는 그런 분이 아니시죠. 여기서 말하는 질투라는 것은 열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채우시고자 하는 당신의 선하신 일을 끝까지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열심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것으로 그런 불을 부으신다. 성경에서 불은 빛을 가리키는 말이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뜻을 나타내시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라도 연약한 부분 조금이라도 다 온전하고 깨끗하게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본문의 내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철저하게 흠도 없이 점도 없이 거룩하고 성결한 백성으로 만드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것이 신약 가운데 우리 베드로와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제자들 연약한 자들이었죠. 여전히 육신 가운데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다시 찾아오셔서 그들을 사랑하여 주셨죠. 진리의 말씀을 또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고 또 우리 안에 그 제자들 안에 샬롬, 진리의 말씀을 부어주셔서 그들을 온전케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이 지나고 나의 옛 과거가 지나고 내가 죽고 아버지의 말씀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과정들을 우리 본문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물을 홍수로 세상을 덮으신 것처럼, 홍해의 물로 이스라엘 백성을 덮으신 것처럼, 요단강 물로 덮으신 것처럼, 또 성령으로 덮으신 것처럼 그렇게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덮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눈에 조금 불편하게 보여도, 우리 눈에 조금 낯설게 보여도 이것이 재앙이나 재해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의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기꺼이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바로 이 비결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심지어는 어려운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은 마치 나의 숨이 끊어지는 것 같이, 내가 살 소망이 끊어지는 것 같았으나 나를 의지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을 나중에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모든 굴곡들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깨닫는 자는 어떻게 고백을 하냐면 모든 것이 좋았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날이 좋아서 또는 좋지 않아서, 비가 와서 날씨가 좋아서 날씨가 좋지 않아서, 그래서 좋은 것만 좋은 게 아니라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구나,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아버지의 뜻 가운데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어서 내가 부족함이 없도록 날 채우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 은혜의 날에 아버지의 진리 말씀 가운데 거하시며 오늘도 인도하시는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시는, 그래서 그의 말씀과 그의 뜻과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알겠습니다.